304번 보게 되면은 세타가 2분의 파이부터 파이 몇 사분면이야? 2분의 파이부터 파이면 2사분면이 되는 거 맞아? 2사분면. 자, 첫 번째 그린다 얘들아. 세타부터 그려. X축, Y축 이렇게 딱 사분면 그려놓고 세타가 2사분면이니까 동경을 2사분면 아무데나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 얘들아 2분의 파이부터 파이니까 세타를 그려. 그 다음에 알파라고 두라 그랬잖아. 내가 여기를 알파라고 둬. 그러면 세타는 뭐가 되는 거야? 세타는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건데 알파는 90도부터 얘들아, 알파는 90도부터 알파가 180도 사이에 있더라 라고 봐줄 수가 있어. 90에서 180 사이 알파가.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제 세타를 이제 그렸고 세타에 관한 건 이야기를 했고 빨간색 이야기가 끝났고 파란색 다시 가보자. 얘들아, 저건 이제 빨간색은 세타야. 그러니까 너희가 헷갈리기 싫으면 여기다 이렇게 세타라고 써놓으면 돼. 빨간색 동경이 가리키는 일반각이 뭐라고? 세타라고 지금. 근데 문제에서 이제 파란색 바꿔놓고 얘들아 봐봐. 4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대. 그러니까 4세타 동경을 내가 파란색으로 그릴 거거든. 4세타 동경을. 근데 그게 저 빨간색이랑 뭐 한대? 일치한다며. 그러니까 파란색도 이런 식으로 얘들아 쓰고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일치하는 거야. 이게 너무 포개어지면 좀 안 보이니까 내가 살짝 얘들아 좀 이렇게 삐딱하게 그린 건데. 그래서 파란색은 얘들아 이건 4세타가 되는 거거든. 4세타. 그럼 얘들아 여기도 4세타면 그냥 똑같이 얘들아 알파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네. 빨간색이 알파면 파란색도 뭐가 돼? 알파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봐봐. 4세타는 360도 곱하기 아까 걸 n을 썼으니까 지금 걸 똑같이 n이라고 쓰면은 안 되잖아 얘들아. 회전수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게 n이면 여기는 n 다시 구분하기 위해서 아까 거 n값이랑 지금 n값은 다를 수가 있잖아. 그 다음에 똑같이 알파를 쓰는 거고 똑같이 알파는 범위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똑같은 지금 두 번 한 거야. 세타랑 4세타가 똑같다 그러니까 얘들아 세타도 일반각 표현 빨간색으로 한 거고 4세타도 일반각 표현을 파란색으로 지금 한 거야.
<clears throat> 이 말 이해되겠니 얘들아? 그래서 여기 지금 빨간색과 파란색까지는 무슨 문제 만나더라도 못 풀더라도 얘들아 기계적으로 가자고. 기계적으로 여기까진 가졌으면은 좋겠고, 자, 그 다음부터 모든 문제는 무조건 알파를 소거합니다. 알겠니? 이제부터 수많은 유형의 문제를 풀 텐데 알파를 소거할 거야. 왜? 아니 우리가 구하는 건 세타니까 알파를 소거해야지. 알파를 소거하려면 어떠니? 위에 아래 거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버리면 되는 거 맞아? 파란색에서 빨간색 빼버리니까 빼버리면 몇 세타? 몇 세타 얘들아? 3세타는 아래 거에서 위에 거를 빼니까 n 다시에서 n이 빠지고 알파는 없어지게 되는 거지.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면. 얘들아 얘가 정수야? 얘도 정수야? 그럼 정수에서 정수 뺐으니까 n 다시해서 n 뺀 것도 그냥 또 하나의 정수라고 놓을 수가 있지. 그냥 하나의 정수일 뿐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많이 써. 3세타가 360도 곱하기 k의 형태로 많이 쓴다고. 이렇게 n-n을 k라고 하자. 단 뭐 k는 정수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타는 120도 곱하기 k의 형태가 되는 거야. 3으로 나눠주니까 세타는 120도 곱하기 k. K가 0이면 세타는 0도이거나 K가 1이면 세타는 120도이거나 K가 2면 세타는 얘들아 240도가 되거나 K가 얘들아 이제 360도가 되거나 이렇게 계속 가게 될 거 아니니 세타가. 근데 세타가 얘들아 2분의 파이부터 몇 사이에 있다라고 명시해줬으니까 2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 있다라고 명시해줬기 때문에 너희가 나열한 세타 중에 저 범위 내에 들어가는 건 몇밖에 없는 거야? 120도밖에 없는 거야. 120도. 알겠니 얘들아? 120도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가 이 120도는 3분의 2파이. 그러니까 세타는 답은 3분의 2파이로. 왜냐면 뭐 여기가 다 라디안으로 표현돼 있으니까 120도라고 쓰는 것보다 3분의 2파이라고 써주는 게 훨씬 더 좋은 표현이 되겠지. 이 자체가. 그래서 이게 이제 304번 이제 동경이 일치할 때의 문제가 되는 거야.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동경이 일치할 조건. 빠르게 정리하자. 빨간색으로 동경 그렸어. 2, 4분 만에 동경 그렸어. 그 다음에 일반각 표현 썼어. 그 다음에 얘들아, 아니 4세타도 똑같다며. 4세타 동경은 그려져 있지. 얘도 또 일반각 표현을 썼어. 그 다음에 무조건 우리 알파를 소거한다. 왜? 세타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누구를 소거한다 얘들아? 알파를 소거하면 됩니다. 라는 거. 알파를. 여기까지 괜찮겠니?